안녕하십니까, 몰마닉입니다. 그 화면 곳곳에 장난질을 좀 쳐놨는데, 조금만 쳐놔가지고 이제 보지 않게끔 유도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안 하고, 이렇게 되면 대개는 그냥 꺼버리죠. 화면을 다른 데로 돌려버리죠. 그러니까 좀 여러 군데. 근데 또 시간 지나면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초장에 좀 이렇게 장난치다가 여기까지는 쳤는데, 그러니까 10분 이상 안 보지 않습니까? 한 화면을. 나중에는 괜찮습니다. 20분까지. 그 30분 정도부터는 괜찮습니다. 참. 근데 대개 앞에서 그렇게 되면 누가 봅니까? 그냥 화면을 꺼버리지. 이건 9월 달에 목사님 날 찍은 역류입니다. 이게 물 흐름이 그때그때 다르지만은 제가 <clears throat> 영상에 잡은 거는 그렇게 셀 때는 많이 못 잡았습니다. 그냥 배터리도 있고 또 여러가지 현장에서 촬영을 진행하다 보면은 다 못 찍을 수가 많습니다. 지금이 여기가 가해가 4m거든요. 4m가 안 되고 지금 3m 80 정도인데 여기 30m 지점까지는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역류할 때도 이쪽까지는 힘이 못 미칠 때가 있고 또 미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떠 있는 것은 이렇게 해도 여기까지는 못 미칠 때가 있습니다. 같이 밀고 갈 때가 있고, 그러니까 물이 변수가 많습니다. 물흐름이. 지금은 이렇게 해서 가는데 밀고 가는데, 처음에도 이렇게 밀고 갈 때도 있습니다. 그 강을 길을 따라서 올라갈 때도 있고, 또 지금처럼 이렇게 39번 교각에서 30m 정도까지만 역행해서 이렇게 대각으로 올라갈 때가 있고, 이렇게 올라갈 때가 있고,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릅니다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올라갈 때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커피 전문점 있는 쪽 방향으로 쭉 밀고 올라갈 때, 지금은 그런 모습을 담긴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하루에 두 번씩 사리 이렇게 역류할 때 여기서 그냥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발견했다는 건, 그거는 정말 너무 그냥 억지 주장이고 그렇습니다. 여기서 잠깐 끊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약합니다. 역류도 처음 시작할 때는 <clears throat> 풀 하나 간신히 옮길 수 있는 힘이죠. 그 10분 지난 다음에는 조금씩 세지죠. 다시 10분 지난 다음에는 20분 대 조금 더 세지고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역류할 때도 변화가 무성합니다. 5분 뒤에 조금 더 빨라지죠.
또 다른 화면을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은 다른 날에 뭐 <clears throat> 역류하는 모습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겠습니다.